성경 읽기에 도움이 되는 묵상을 나눕니다. 함께 공유하며 묵상합시다. 야곱의 가족은 기근을 피해 애굽의 고센 땅에 정착하게 됩니다. 험악한 세월을 보냈던 야곱은 이제 바로 왕 앞에서 자신의 나그네 인생을 고백합니다. 비록 애굽의 풍요 속에 거하게 되었지만 야곱은 자신이 죽으면 반드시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가나안 땅에 묻어달라고 맹세하게 합니다. 이는 그가 누리는 애굽의 안락함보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더 가치 있게 여겼음을 보여줍니다. 우리 역시 세상의 풍요 속에 살아가지만 우리의 진정한 소속은 이 땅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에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야곱은 죽음을 앞두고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합니다. 이때 야곱은 의도적으로 손을 어긋맞추어 차남인 에브라임을 장남보다 앞세워 축복합니다. 요셉이 이를 바로잡으려 했으나 야곱은 하나님의 섭리가 인간의 서열이나 관습에 매이지 않음을 분명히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자격이나 순서에 따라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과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내 생각과 기준을 앞세우기보다 하나님의 일하심 앞에 겸손히 순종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야곱은 침상에 앉아 12 아들을 불러 모으고 그들의 미래를 예언하며 축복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아버지의 바람이 아니라 각 아들이 살아온 삶과 영적 상태에 비추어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특히 유다에게는 사자와 같은 권위와 통치자의 지팡이가 떠나지 않을 것이라는 메시아적 축복이 주어집니다. 비록 유다에게 허물이 있었지만 그가 형제를 위해 자신을 희생했던 모습이 하나님의 구원 사역의 중심에 서게 만든 것입니다. 우리가 남기는 영적인 유산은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내가 붙들고 있는 것이 세상의 안락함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약속인지 점검해야 합니다. 야곱이 죽음 앞에서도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자녀들을 축복했던 것처럼 우리도 매 순간 영적인 긴장감을 놓지 않고 믿음의 경주를 이어가야 합니다. 오늘 하루 내 눈앞에 현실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며 약속의 땅을 향해 묵묵히 걸어가야 합니다.